오늘 새벽에는 반장 팀장 모임에서 무릎신학교 각 클래스 담당 선생이 정해졌습니다. 저는 와보라 클래스 담당입니다. 이제 새해에는 신입생을 관리하는 클래스를 맡게 되었습니다. 우리 신학교에, 우리 무릎신학교의 첫 문을 여는 은사자님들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이 일이 제가 제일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제게 제일 부족한 은사가 바로 이 섬김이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. 겉으로 볼 때는 인상이 좋고 상냥하고 붙임성도 있어 보이지만 한마디로 립 서비스를 그동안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와보라 클래스에서는 우리 무릎 기도굴에 오시는 신입생 은사자님들을 예수 심장을 가지고 진정한 섬김의 분량을 채우라고 기회를 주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잘 섬겨보겠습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